네, 먼저 썸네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썸네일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이게 뭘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썸네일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영상 미리 보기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할 게 썸네일을 스마트폰으로 썸네일을 만들고 적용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3분만 해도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조금은 적용하기 어렵겠지만은 한번 하게 되면은 쉽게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썸네일은 컨텐츠에 대한 내용을 단 한 장의 미리 보기 이미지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블로그라든지 유튜브, 그리고 인터넷 뉴스, 어플 이런 것들 봤을 때 화면에 딱 보이는 그 장면 하나의 한 장의 사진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쉽게 예를 들었을 때 영화 예고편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떤 의미인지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썸네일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 썸네일에 따라서 클릭률이 달라지거든요. 썸네일이 진짜 확연하게 딱 눈에 딱 띄게 되면은 클릭률을 높여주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지로 내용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미지를 각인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브랜드 인지를 심어줄 수 있다는 거죠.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같이 비유를 했는데, 일단 시선은 우리가 이렇게 장면을 보게 되면은 좌에서 우, 그리고 위에서 아래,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해 가면서 썸네일을 만드실 때 이런 문구라든지 사진들을 넣으실 때 생각을 하셔서 넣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텍스트의 강약은 핵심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눈에 딱 띌 수 있게, 저희가 만약에 루미스파 사용법이라고 하면은 루미스파가 확연하게 딱 띌 수 있게 글씨를 포인트를 딱 주는 거죠. 그리고 대비, 이미지와 텍스트를 딱 구분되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통일성 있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많이 보고 있는 MKTV의 김미경TV, 그리고 신사임당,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하정언니 TV예요. 이 세 가지를 봤을 때 딱 이렇게 표가 날 거예요. 지금 김미경TV 같은 경우에는 여기 텍스트에 되게 강약이 많이 주어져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피드를 딱 봤을 때 이 제목만 봐도 이게 뭐지? 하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무조건 보게 되는 것이고, 지금 신사임당의 여기 썸네일들을 다 보게 되면은 다 통일감이 다 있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신사임당 건데? 하고 이렇게 눈에 딱 이렇게 띄어지고 각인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아직 유린이인 저는 제 걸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메뉴에 있는 것도 사진에 글씨가 묻히고요. 그리고 사진 속에 이제 글씨 자체가 텍스트가 작으니까 잘 눈에 띄지가 않아요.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딱 제가 비교해서 보니까 확연하게 딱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정리해 놓은 대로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썸네일을 적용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눈에 띌 수 있는 썸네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쉽게 유튜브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이 많아요. 저도 완전 컴맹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혀 하지를 못했는데 제가 썸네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저희 아들이 지금 이제 12살, 이제 5학년 올라가는데 요즘에 아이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2년, 2, 3년 전부터 저희 이제 오프라인 강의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그냥 강의마다 올리니까 첫 화면들이 다 그냥 이 유튜브에서 설정되어진 그림, 사진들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무슨 내용일까라는 그냥 그리고 이렇게 엄마 이렇게 봤을 때 통일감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왜 썸네일을 왜 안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썸네일이 뭐야? <laughs> 이렇게 질문을 해서 이제 아들한테 배워서 제가 이제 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썸네일을 만들 때 일단 처음 저희가 많이 활용하는 앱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 스마트폰에서 멸치라는 앱이 있거든요. 멸치. 네, 왕초보에게 정말 좋은 앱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마트폰이 아닌 PC로 할 수 있는 거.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PC로 제작하는 분이라면은 미리 캔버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를 활용을 해보니까 되게 퀄리티 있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도 괜찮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멸치 앱보다 다양한 편집을 원한다면은 캔바, 요즘에 캔바 많이 이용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멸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멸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앞쪽에 딱 보게 되면은 멸치에 딱 들어가면은 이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뭐 초대장, 광고, SNS 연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썸네일은 여기 SNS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피드들이 있는데 원하는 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 만들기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썸네일 이렇게 글씨를 하나하나 다 사진부터 입력할 수 있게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것들에 대체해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썸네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멸치는 제가 지금 들어가 보니까 요즘에 워낙 많은 어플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 업그레이드를 이제 확실하게 딱 이렇게 변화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한다고 이렇게 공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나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PC에서 할 수 있는 미리 캔버스, 이것도 핸드폰에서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나중에 보실 캔바도 있는데 캔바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유료로 많이 전환이 되더라고요. 근데 미리 캔버스는 무료로 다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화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검색어들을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 유튜브도 있고 전단지도 있고 광고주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아요. 거기서 제가 유튜브를 클릭을 해서 지금 앞에 내놓은 거거든요. 여기에 지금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만약에 여기 다이어트 블로그 요걸 내가 활용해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도 아까 멸치처럼 글씨를 하나하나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사진부터 해서 바꿀 수가 있고 내가 추가하고 싶은 글이 있거나 사진도 더 추가할 수 있고 원래 있는 것은 또 없앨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하고 나서 여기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은 핸드폰에 사진으로 바로 저장이 돼요. 그러면 그걸 바로 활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캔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들 활용하시고 계실 건데 이 또한 어플이고요. 여기도 들어가게 되면은 회원가입을 하게 되고 거기 안에서 유료로도 사용할 수 있고 무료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저희들은 무료만으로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서도 보게 되면은 여기 전단지, 뭐 카드, A4 문서, 유튜브 썸네일 딱 나와 있거든요. 그 유튜브 썸네일을 모두 보기를 해서 무료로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지금의 스토리와 맞는 동영상과 맞는 것을 골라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제가 그냥 뷰티 유튜브 썸네일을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래도 쓸만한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보시는 대로 사진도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글씨체도 바꿀 수 있고 폰트 다 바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사진도 더 추가로 넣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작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이 또한 처음에는 어렵지만은 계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손에 익혀지면은 그냥 정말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썸네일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썸네일을 만들었으면은 이 썸네일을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올리기 위해서 첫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를 시켜야 돼요. 그리고 유튜브 제가 처음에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시키고 여기 썸네일을 하려고 보니까 유튜브에 아무리 찾아봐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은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이 또 있거든요. 제가 아까 투잡방에 올려드렸는데 그 어플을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그 다운을 받으시고 여기서도 계정 인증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계정 인증을 받으셔야지 썸네일을 올릴 수가 있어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상으로도 이 계정 인증이 가능하지만 아이폰은 PC에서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계정 인증을 받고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적용할 영상을 클릭을 해서 거기 안에서 미리 보기 이미지를 변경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 또한 일단은 해보셔야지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트리. 링크트리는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게 뭐지 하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링크트리는 저희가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프로필에서 링크트리는 여러 가지 링크를 한 번에 묶어서 하나의 링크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 거를 이렇게 들고 왔거든요. 지금 제 인스타 계정이고요. 여기 보게 되면은 저의 프로필에 여기 보면 링크트리에서 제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링크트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링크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이 이제 안 좋은 점 중에 단점이 하나가 링크가 안 걸리는 거예요. 저희가 피드를 올릴 때 링크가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링크를 타고 저희는 많은 링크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플랫폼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연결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저는 오픈 채팅도 넣어놨고요. 그리고 저희 my site도 넣어놨고요. 요즘에 이런 그 폼들, 네이버 폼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TR이라든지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피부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폼들을 만들어서 링크를 다 달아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블로그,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그리고 저희 이제 유튜브 다 같이 해서 이렇게 다 연결을 다 시켜놨어요. 그러면은 제가 피드에 올릴 때 어떤 어떠한 내용이 있었을 때 프로필로 들어가서 저희 쇼핑몰로 들어오시면은 보실 수 있어요. 만약에 TR을 티업을 할 때도 지금 건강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결을 시켜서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링크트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링크트리는 이렇게 네이버에서 링크트리 영문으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한글로 해도 나와요. <laughs> 그러면 여기 검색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첫 화면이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게 또 빨간 색깔 박스를 다 그려놨는데 이 박스들을 클릭 클릭해서 차례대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들어갔을 때 여기도 무료가 있고 유료가 있거든요. 근데 충분히 무료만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링크만 필요하기 때문에 무료를 선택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두 번째에 보시면은 Add New Link라고 나와요. 그러면 여기다가 링크를 하나하나씩 다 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세 번째 보게 되면은 이게 Enter Title 그리고 이게 링크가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윗부분 타이틀에는 제가 아까 오픈 채팅이면은 오픈 채팅, 그리고 밑에는 링크는 오픈 채팅의 링크를 복사시켜서 여기에 넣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지금 해놨거든요. 제가 아까 이 강의하기 전에 저희 백수영 사장님한테 도움을 얻어서 미리 이제 해보시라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다 하게 되면은 총 한 20개 정도까지는 다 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링크트리를 여러 가지를 달아서 하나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분들한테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를 따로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 다 같이 드려서 볼 수 있게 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게 되면 또 여러 가지 이렇게 피드들도 나오거든요. 색깔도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고르시면 되고, 그리고 잠깐만요. 아까 앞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에 보시면은 위에 이제 다 만들게 되면은 여기 빨간색 박스 부분 보게 되면 여기 주소예요. 이거를 복사를 하시면 돼요. 복사를 해서 이거를 저장해 뒀다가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이제 적용을 하고 이제 내가 적용할 부분들에 대해서 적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링크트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 블로그, 오픈 채팅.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대로 제 거 딱 이렇게 프로필 편집 딱 들어가시면은 여기 웹사이트 있잖아요. 유일하게 링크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 링크트리를 넣는 거예요. 넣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오늘 일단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질문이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질문 없네요. <laughs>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세요? 칸바 있네. 잠깐만요.
질문을 하고 싶은데,
네. 시간이 맞죠?
네. 일단은 아마 오늘 이 내용들을 맞습니다.
일단 무조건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전하고 난 다음에 질문을 폭풍 질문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다들 그러시죠? 그러신가요? 우리 손을 표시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정말 그래요. 그러면 사실 중요한 건, 어, 인터넷 <laughs> 의 가상 공간에서